오 <웃음> <웃음> 제가 그러면 <laughs> 한번 갑자기 <웃음> 웃음이 나오잖아자 <웃음> 네. <제가> 그러면 앞에를 <laughs> 어. 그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진짜 나만 있으면 괜찮나 괜찮나 지는 날 보면 나도 신기해 아픈 게 사라져 몸이 가벼워져 적어도 하루 한번 네가 필요해 <laughs> 또 나랑 있을 때 괜찮나 괜찮나 해주는 날 보고 있다 보면 마음이 편해져 뭔가 따뜻해져 적어도 하루 한번 나를 웃게. So, 아, 아, 이렇게 아 힐러 한아 소절 불러봤습니다. 아 마스크 끼고 그러니까 진짜 힘들지. 그렇죠. 음. <laughs> 그리고 2 6 6수상님께서 어, 이번 앨범에서 제일 좋아하는 노래 한 소절만 아 어렵다 들어주세요. 이걸 어떻게 뽑아? 이번 그러저 그러니까 같은 경우는 이번 타이틀이죠. 매번. 아이, 그 신고, 당연하죠. 아, 왜 화를 내요? 그게 <laughs> 맞으니까. 맞아요? 예, 네. 네, 맞아요. 그래서 <laughs> 저 같은 경우는 사실 이번 그 매번 그 때의 신곡의 타이틀곡 그거를 가장 최고 그룹 꼽는 이유가 우리를 가장 대표할 수 있는 노래라고 당연하죠. 생각을 해서. 당연하죠. 당연하죠. 그래서 그러면 나도 다시 부를래 에? 아, 아이, 같이 부를래 그러면 이제 아. 후렴 앞 부분부터 제뒷 부분까지 쭉 이어서 한번 해볼까요? 오케이. 오케이. 나나불면 돼? 네. <laughs> 아좀 내려야겠다. 놓줘 네가 있다는 게 나에게는 마지막 희망기 빛이니까. 붙잡아줘.